안녕하세요, 와탕카 TV입니다. 제 앞에 있는 이 흙이 바로 마사토입니다. 황토가 섞인 마사토입니다. 황토가 섞인. 그리고 어젯밤에 비가 좀 내렸어요. 제가 이 영상을 왜 찍는 걸까요? 여러분들한테 가장 좋은 마사토 고르는 법을 이렇게 보여드리려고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. 이 마사토 하면은 보통 모든 사람들이 마사토를 조금 선호를 해요. 마사토에서 인삼을 재배하거나 뭐 다른 농작물을 재배를 하면은 엄청 잘 되거든요. 근데 마사토로 또 소나무 같은 것도 많이 식재를 하죠. 물도 잘 빠지고. 근데 중요한 것은 이 마사토가 전부 다 잘 되느냐, 그건 또 아니라는 겁니다. 이 황토가 많이 섞인 마사토는 완전 꽝이에요. 제가 그래서 이 마사토를 잘 고르는 방법을 한번 알려드리려고 이렇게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. 이 마사토가 그 황토가 많이 섞인 거에 따라서 이 마사토가 좋으냐 나쁘냐 그렇게 결정을 지을 수 있는데, 어느 정도로 섞여야 이게 가장 좋은지 그 꿀팁을 오늘 알려드리겠습니다. 지금 이 앞에 있는 이 마사토는 제가 확인한 결과로는 아주 끝내주는 마사토라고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. 이 마사토는 급하게 여기 한 무대기, 앞에 한 무대기, 저 앞에 한 무대기, 여기 한 무대기씩 다 있죠. 이 무대기 한 차가 15톤 차로 가져왔습니다. 이 15톤 차 한 차가 제가 예전에 흙 박았을 때는 한 10만원 정도 했는데, 이건 급하게 흙을 빼야 된다고 해서 가져온 걸, 급하게 가져온 게 이게 8만원에 가져왔습니다. 그리고 이쪽은 금산 지역입니다. 이게 마사토가 괜찮은지 안 괜찮은지는 정확히 잘 몰라요. 어디서 흙을 퍼오는지 일단은 그게 가장 중요합니다. 어느 지역에서 어떤 흙을 가져오고 이게 어디 흙인지, 그리고 될 수 있으면은 그 흙을 미리 가서 볼 수 있으면 좋겠죠. 근데 아무리 가서 본다고 한들 이게 물이 잘 빠지느냐 물이 잘 안 빠지느냐 이거를 구별하기는 엄청 어렵겠죠. 일반 사람들은 잘 몰라요. 이게 좋은 마사인지 나쁜 마사인지 진짜 구별하기 어렵거든요. 그래서 제가 그 구별하는 법을 오늘 알려드리겠습니다. 아주 좋은 꿀팁인데, 제가 이렇게 밟았죠. 근데 어제 비가 왔어요. 근데 이렇게 밟아도 뭔가 좀 느낌이 나지 않습니까? 물이 쏙쏙 빠진다는 거죠. 그리고 여기에 뭐 질척거리는 흙 같은 게 안 달라붙어요. 그러면은 제 밭에 가서 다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. 여기는 흙을 쌓아둔 곳이고, 만약에 이 흙이 질척거리는 흙 같은 경우에는 이게 푹푹 들어갔겠죠. 제 흙을 쫙 펴놓은 상태니까 그곳에 한번 가보겠습니다. 밭에 거의 다 왔는데 강호가 벌써 이렇게 많이 컸습니다. 강호야, 강호야, 안녕? 잘 잤어? 강호 엄청 많이 컸죠? 강호는 장난치는 걸 엄청 좋아해요. 오, 왜 그래? 강호야. 땅이 축축하죠? 그리고 지금 여기가 제 밭에다가 쫙 펴놨는데 어제 비가 와서 이렇게 한번 땅을 밟아 볼게요. 땅을 밟았는데 원래 비가 오면은 흙이 푹푹 들어가거든요. 근데 이렇게 밟아도 흙이 안 들어가죠. 그리고 이 신발 밑창을 봤을 때 흙이 안 달라붙어요. 이게 이런 흙이 진짜 완전 특 A급 흙입니다. 이런 데에다가 거름을 좀 하시고 뭐 다른 모든 농작물을 하시면은 진짜 최고로 잘 됩니다. 와, 흙을 아주 잘 박았습니다. 여러분들도 이 정도만 알고 계셔도 뭐 다른 농작물 할 때 엄청나게 도움이 되실 거라고 저는 그렇게 생각이 돼서 뭐 저만의 꿀팁을 올려드립니다.
이렇게 흙그로기 정말 어렵다면은 내가 하고자 하는 그런 흙 쪽으로 가서 비가 온 다음 날에 이렇게 직접 흙을 밟아 보시면은 그 흙이 괜찮은지 아니면은 안 좋은지 그거를 바로 알 수 있다고 이렇게 전해드립니다. 이 영상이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꼭 부탁드립니다. 그리고 알림 설정은 기본입니다. <laughs> 그럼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 찍겠습니다. 와탕카TV 시청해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. 와탕카TV였습니다.